동지가 병원에 온 이유. 여느 때와 같이 평화로운 하루였어요. 저 간식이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이죠.
개맛있구만. 뭐지 이 냄새들은? 나 여기 알 것 같아.
눈치를 챈 걸까 왕방울 반해진 눈을 봐요.
간식도 안 챙기고 여길 데리고 온 거야. 아우 짜증나.
알았어, 알았어. 그럼 먹자.
동지가 간식 먹고 알러지 반응이 올라와서 귓병이 나버렸지 뭐예요.
그래도 간식은 줄 거지?
아마 안 될 거야 동지야, 흐흐. 그가 신명나게 씹고 있는 것은 우유껌이었습니다.
먹어봤다. 아우, 맛있어. 이것도 엄마 먹어도 돼? 또 엄마 먹어도 돼?
벼룩의 간을 뺏어 먹냐? 내놔.
다른 건 양보해도 간식은 안 되는구나.
먹어.
시야가 좁아서 몰래 훔친 건 몰랐나 봐요.
누굴 바보로 하나? 저 양반이 진짜. 좋은 말로 할 때 내놔라.
미안해.